Península. En esas zonas las eh, casas y las empresas están ya recuperando el suministro.
공원 걷기.
아이고.
얼마나 좋아.
응. 좋다. 좋다, 좋아. 안 찍고 있었잖아.
어, 어, 맞다. 안 찍고 있었어?
응.
다시.
아니야, 그러면은.
다시 일로 와. 여기서부터 걸어. 이쪽으로 걸어. 이쪽이 더 예쁘다.
조깅하는 사람 같아?
아, 아, 이제 찍고 있... 다시 와. 다시 와.
뭐 하는 거야?
응.
찍고 있는 거 맞아?
아, 찍고 있어.
알았어, 오빠 저기 가. 시크해 보여? 걸으라고?
응.
Hola, buena. Hola, buenas tardes. 지금, 응? 여기 숲 아니고 집 앞 공원이에요. 여기는 오빠가 뽀뽀공원이라고 부르는데요. 저녁에 오면 정말 많은 커플들이 뽀뽀하고 있다고 합니다. 여보, 내가 아까 했던 것처럼 모르는 사람이 조깅하는 것처럼 해봐. 조깅하는 모르는 사람인 척 해봐.
추리소설이야?
어, 추리소설.
추리소설이야?
어, 약간 추리소설. 아직 나도 읽지 않았거든? 이렇게 보면은 A mis padres.
A mis padres, 나의 부모님께.
부모님들, 부모님들에게. 응.
Padre 아빠, madre 엄마, padres 부모님.
응. 응. 부모님.
Día de la Desaparición, Aparición.
게, 응, 응. 이거는 사라진 날, 그 실종 날이지. 천구백칠십오 년 팔월 삼십일. 애들은 좀 조용히 해.
어? 오빠 왜 가만히 앉아있는데 심박수가 이렇게 높아?
응? 못 봤어?
역시 탱크다 탱크. 역시 람보르기니. 구경 가기로 했잖아.
맞았어. 라디오를 잘 들었잖아.
아니 가서 구경하고 싶었던 거지.
응, 그렇지.
어쩌고 있나 마트들이.
<laughs> Central de Policía. Oiga, oiga는 이제 안녕하세요. 들려요?
음.
여보세요? 여보세요. Oiga는 여보세요?
아, 오이가 여보세요? Me llamo 쿠퍼. 제 이름은 데보라 쿠퍼입니다.
응. 응.
Vivo en Side Creek Lane.
응.
어, 사이드 크릭 레인에서 살고 있어요. 크릭 레인에서.
어, 어, 어.
Creo que acabo de ver a una joven 어, 어, 뭘, hombre el bosque.
응.
뭔가 남자야.
응.
여기는 하나도 몰라.
알아보고 소리를 치는 거를 피할 수 없었다. Es Goldman, el escritor. 이거는 골드맨이다. 에,
여보, 라디오 쓸모없는 거 샀다고 뭐라 해서 미안해.
응? 응?
<laughs> 이렇게 재난 상황이 생길지 난 몰랐지.
응. 아, 지금 광고 타임인가?
그래?
Que ha estado activado durante toda este, esta situación y, y ahí podremos enviarle pues la atención que requiere, si es sanitaria o es de... Pues, es un beneficio de poderlo actualizar y dejar también las vías expeditas a los que se ha quedado en túneles, habrá que un poco pues eh,
졸려.
지금 오후 여덟 시고요. 정전이라 사람들이 집에 안 있고 이렇게 많이들 나와 있어요. 이 안테나는 뭐 겨드랑이에서 솟아난 거예요? 이 안테나 겨드랑이에서 <laughs> 놓은 거야?
어렵게 이러다가.
라디오 껴안고 자는 거야?
기타 치고 노래 부르고 바비큐 파티.